신명기 30장 1절에서 10절 말씀 중에서 같이 봉독할 말씀은 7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7절 제가 읽고 8절 여러분이 읽고 9, 10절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30장 7절 말씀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적군과 너를 미워하고 핍박하던 자에게 이 모든 저주를 내리게 하시리니
너는 돌아와 다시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모든 명령을 행할 것이라.
90절 같이 읽겠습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이 율법책에 기록된 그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고 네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께 돌아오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과 네 몸의 소생과 네 가축의 새끼와 네 토지 소산을 많게 하시고 네게 복을 주시되 곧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을 기뻐하신 것과 같이 너를 다시 기뻐하사 네게 복을 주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가 말씀을 듣고 우리로 하여금 하늘의 복을 받는 자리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오늘은 내게 복을 주시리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 주시는 하늘의 복이 충만하게 넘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명기 30장 2절 3절에 보니까 너와 네 자손이 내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 내가 오늘 명령한 것을 온전히 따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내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네 여호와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사 포로에게 돌아오게 하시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흩으신 그 모든 백성 중에서 너를 모으시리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여러분 하늘의 복을 받기 위해서는 여호와께 돌아오고요, 말씀을 청종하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걸 원어적으로 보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돌이키시사 우리가 이렇게 주의 말씀을 듣는 자리로 인도하시고 그 자리에서 말씀을 제대로 청종하면 그거 자체가 하늘의 복을 받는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출애굽기 33장 19절에 보니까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라고 합니다. 즉 주의 복을 받는다는 것 자체가 우리가 어떤 노력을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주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긍휼히 여겨 주시사 이렇게 말씀을 듣는 자리로 인도를 받아 거기서 말씀을 듣게 되면 바로 은혜, 복을 받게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청종하는 것 자체가 복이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를 예수님께서 그 유명한 마태복음 13장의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통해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3장 8절에서 9절에 보니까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지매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의 결실을 맺느니라 라고 합니다. 여러분, 여기 본문을 잘 살펴보면 땅이 무엇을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제대로 된 씨가 중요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씨 자체가 좋은 것이면 바로 많은 열매를 맺는 것이고 또 많은 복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씨 뿌리는 자에 나오는 이 씨, 계속 씨가 나오는데요. 이 씨가 무엇을 의미할까요? 창세기 3장 15절에 보면 아주 중요한 이 원시복음의 말씀이 있습니다. 창세기 3장 15절 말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로 여자의 원수가 되게 하고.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여러분, 여기 나오는 이제 뭐 후손 후손 나오잖아요. 근데 이 후손이 원어는 뭐냐면 씨입니다. 씨. 네. 이 씨가 성경 전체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밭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씨가 어떻게 내려지냐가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말씀이 기복주의나 율법주의나 신비주의 같은 말씀이 주어지면 열매를 못 맺는다는 거죠. 이 씨 자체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십자가, 그 다음에 복음이 제대로 주어지면 그걸 통해 우리는 혼돈과 어둠 속에 있던 우리가 그 말씀을 통해 바로 열매 맺는 그런 삶이 된다, 하늘의 복을 받는 삶이 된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즉 여기서 씨 뿌린 자의 비유의 진짜 의미가 바로 어떤 우리가 연습을 하고 또 훈련을 하고 또 열심을 내어서 어떤 열매를 맺게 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열매를 맺게 하시는 예수의 씨인 그 말씀 자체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질 때 30배, 60배, 100배의 열매, 즉 하늘의 복을 충만하게 받게 된다는 겁니다. 이걸 예수님이 요한복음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요한복음 12장 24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즉 씨가 죽어야 열매를 맺는다라는 거죠. 씨 뿌린 자의 비유도 밀알이 죽어서 열매를 맺는 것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을 통한 이러한 말씀을 통한 이러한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겁니다. 밭이 스스로 옥토가 되어서 열매를 맺는 게 아니라 제대로 된 하나의 씨, 즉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이 주어지면 우린 저절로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겁니다. 즉 그 말은 인간 측에 어떠한 공로나 노력이나 자격이나 열심도 단 1%도 기여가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의 씨에 의해서 열매 맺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는 것이지, 우리가 무엇을 열심히 해가지고 그렇게 열매를 맺거나 하늘의 복이 주어지는 게 아니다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세상에 보이는 것만을 추구하는 사람들은 왜 이러한 씨인 말씀 자체를 잘 못 받아들일까요? 자존심이 상한다는 거예요. 내가 뭔가를 잘하고 있는데 이렇게 씨, 이 말씀을 받아들여야 된다는 무력한 존재가 돼야 된다는 거, 그 과정에서 자신의 죄악이 폭로되는 과정을 거치게 되며, 왜 내가 한 게 있는데 왜 이렇게 은혜만 바래야 돼? 왜 그분 앞에서 이렇게 긍휼을 구해야 돼? 라는 것이 너무 싫다는 겁니다. 여전히 자기를 의지해서 자기 부인의 길을 가지 않는 자들은 하늘의 복을 받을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인 성도는 자기 부인의 삶을 살아가며, 아, 내 노력과 내 삶의 의지로 뭐가 되는 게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로 이렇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자체를 받아들여야 내가 많은 열매를 맺으며 이렇게 하늘의 복을 받을 수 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여러분 구체적으로 이 하늘의 복을 진정으로 받고 싶습니까? 이 하늘의 복을 여러분 받고 살아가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마태복음 13장 9절 하반절에 보니까 귀 있는 자를 들으라 하시니라 라고 합니다. 여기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라는 이 예수님의 말씀은 바로 말씀에 대한 어떻게 해요? 경청을 촉구하고 명령하고 있는 겁니다. 즉 말씀인 그 진리 자체가 우리를 거룩하게 만들사 하는데 이 말씀을 어떻게 해요? 제대로 들으라라고 그렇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건 아주 중요한 말씀인데요. 요한복음 17장 17절 말씀 보세요. 여러분, 요한복음 17장 17절 말씀을 보면 우리의 어떤 생각의 틀을 깨는 말씀을 하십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
여러분, 우리가 성도가 거룩하게 돼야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면 뭔가 거룩의 행위가 나오고 경건의 어떤 습관들이 나와야 될 것처럼 생각이 들죠. 근데 예수님 뭐라 그러죠? 진리 자체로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거룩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어떤 행태가 아니라 진리, 제대로 된 씨앗 자체가 우리를 거룩하게 만든다는 겁니다. 즉 우리가 진리의 말씀이 주어지면 여기 이 구약 성경의 원어에는 뭐라 되어 있냐면 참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걸 히브리 말로 하면 아만인데, 즉 우리가 잘 아는 아멘입니다. 즉 말씀을 듣고 우리가 어떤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것을 아멘하고 받아들이면 그 자체가 열매가 되고 하늘의 복을 받게 되는 과정이 된다는 겁니다.
즉 말씀을 듣고 우리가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니라 씨앗인 예수께서 말씀으로 오셔서 아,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거구나. 그 예수가 말씀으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의 삶 가운데 그러한 열매, 결과들을 만들어 가는 거구나. 이게 맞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아멘 하면 그거 자체가 놀랍게 많은 열매를 맺는 것이고, 그리고 하늘의 진정한 복을 받는 과정이 된다는 겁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여러분 어떠한 하늘의 복을 우리가 삶의 현장에서 경험하게 되고 또 결과로 주어질까요? 신명기 30장 9절에서 10절 보니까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이 율법책에 기록된 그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고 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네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에서 하는 모든 일과 네 몸의 소생과 네 가축의 새끼와 네 토지 소산을 많게 하시고 네게 복을 주시되 곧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을 기뻐하신 것과 같이 너를 다시 기뻐하사 네게 복을 주시리라. 여러분, 구약의 족장들도 그러고요, 하나님이 늘 복을 주시는 건 두 가지예요. 뭐죠? 몸의 소산인 자손들이 많아지는 것이고요, 또한 토지가, 땅이 주어지는 복을 얘기하며 그 땅에 있는 소산물을 먹게 된다라는 얘기를 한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이렇게 몸의 소산인 어떤 자손들이 많아지고 그렇게 하나님을 믿고 또 그 말씀을 제대로 청종하는 자에게 땅이 주어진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어떤 복을 받게 되는 것일까요? 마태복음 28장 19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즉 여러분, 자손이 많아진다는 복은 예수를 믿는 자에게 바로 나를 통하여, 우리를 통하여 예수 믿는 자들이 점점 많아지는 복을 말합니다. 즉 우리가 이렇게 예수를 믿어서 하나님의 말씀인 이 씨를 제대로 우리가 전파하면 우리 주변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세계관, 사고관들이 영향을 받게 되어서 그들이 정말 제대로 된 가치, 하늘의 가치를 놓고 바른 세계관을 가지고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우리를 통하여 선한 영향력을 주어 예수 믿는 자들이 많아지는 이 복을 말하는데, 이건 사실 세상 사람들도 바라는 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주면 그 사람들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한다는 거죠. 선생님, 제가 선생님 때문에 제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이전에는 저만 위해 살고 이기적으로 살며 폐인처럼 살았는데 우리 선생님이 전해준 그 말씀 때문에 내 인생이 이렇게 변화되어서 이렇게 정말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베푸는 그런 복된 삶이 되었습니다. 선생님 존경합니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하게 되면 이게 세상 사람도 인정하는 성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세상 사람들도 돈만 많이 버는 거, 뭐 토지 부동산이 많아진 것 때문에 아, 정말 성공했네요. 아, 선생님 존경합니다. 이런 유치한 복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진정한 성공은 다른 사람들에게 정말 선한 영향력을 주어 그들의 가치관을 변화시켜서 바르게 살게 되면 그러한 사람들이 나 때문에 그 변화된 사람들이 한 명이 아니라 10명, 20명, 100명 이렇게 늘어나면 그걸 진짜 복이라 그러고 성공이다라고 여긴다는 거죠. 즉 자손에 대한 축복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데 주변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의 그 믿음의 어떤 행함을 통하여 선한 영향력을 주는 것이고, 그로 말미암아 예수 믿는 자들이 점점 많아지는 복된 삶이 된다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땅에 대한 축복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창세기 25장 10절에 보니까 이것은 아브라함의 헷 족속에서 산 밭이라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가 거기에 장사되니라. 여러분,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갈대아 우르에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가라 그랬어요. 그 가나안 땅에 많은 땅을 받을 것처럼 말했지만 정작 아브라함이 공식적으로 유일하게 받은 땅은 무슨 땅이죠? 사라의 무덤, 죽은 자의 땅입니다. 즉 우리가 여러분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뭘 받는다는 거예요? 땅을. 죽은 자의 땅, 죽은 자가 가는 땅, 뭐죠? 천국 땅을 의미한다는 거죠. 즉 여기 땅에 대한 약속은, 축복은 바로 천국 땅을 차지하게 된다는 복이 우리의 복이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또한 마태복음 5장 5절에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요 라고 합니다. 즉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는 것은 온유를 비롯해서 성령의 9가지 열매, 사랑부터 절제에 이 마음의 열매들을 충만하게 받는다는 겁니다. 즉 우리가 여러분 구약에서 땅에 대한 복이 나오면 아, 내가 예수를 믿음으로 이렇게 천국 땅을 소유하게 되고 또 현재적 시점에서 이 땅을 살아가는데 마음의 복인 성령의 열매들, 사랑부터 절제의 그 마음의 풍성한 열매를 맺어가는 것이 이게 뭐라고요? 하늘의 복이다라는 겁니다. 즉 우리는 하나님께 긍휼을 받아 이렇게 제대로 된 말씀을 듣는 생명의 말씀을 듣는 자리로 인도받게 되고, 이 자리에서 말씀을 제대로 청종하고 그 말씀이 들려오는 것을 내가 아멘이라고 믿음으로 반응하게 될 때 하늘의 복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주어지는 이 천국의 복, 천국을 소유한 자로서의 천국 복음을 여러분들이 확신하시기 바라고요. 또 현재를 살아가는데 성령의 9가지 열매, 마음의 풍성한 열매를 맺으시길 바라고, 무엇보다도 우리를 통하여, 서광교회를 통하여, 또 나를 통하여 예수 믿는 자들이 점점 많아지는 이 복된 삶, 선한 영향력을 주는 이 복된 삶이 되어 여러분 모두가 진정한 축복의 통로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늘의 복을 어떻게 받는지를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신명기 30장의 말씀을 통해 여호와께 돌아와 여호와의 말씀을 제대로 청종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정말 제대로 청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에 대한 복, 자녀에 대한 복이, 자손에 대한 복이 어떤 건지 알았사오니 우리를 통하여 그렇게 복을 받아 천국을 소유하며 이 땅 가운데 성령의 9가지 열매를 충만하게 맺어가게 도와주시옵고, 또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데 말씀을 믿음으로 또 말씀의 삶에 주어짐으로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주어 그들을 변화시켜 예수 믿는 자가 점점 나를 통하여 많아지는, 우리 가족을 통해 많아지는 진정한 복된 삶, 정말 진정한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시고 또 그렇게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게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음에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우리에게 하늘의 복을 주시어 우리가 천국을 소유한 자로서 주변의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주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하시고, 그들도 우리와 같이 하늘의 복을 받게 하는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앞으로 이제 진행되는 교육부서의 여름 사역들, 여름 선교와 또 여름 수련회, 또 여름 성경학교, 여름 사역들이 잘 준비가 되어서 이 귀한 여름 방학을 이용해서 이 아이들에게, 학생들에게 복음이 선포되게 하시고, 또 받은 복음을 주변의 사람들에게 전파하는 그런 복된 삶, 우리 자녀 세대들이 그런 진정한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복된 삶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주신 말씀 가지고 합심으로 기도하시고 이어서 개인 기도하도록 기도하겠습니다.